안녕하세요. 말랑말랑 우리말 오경영 선생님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기역으로 시작하는 속담을 공부해 봤는데 분량이 워낙 많아서 다 끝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담을 공부할 때에는 우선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속담을 풀어서 생각하기. 네, 속담은 간략하게 이루어진 문구이기 때문에 그 속담을 한번 길게 풀어서 자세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그 다음 두 번째, 풀어진 속담 안에서 전하려는 주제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기. 네, 속담에는 선인들의 지혜가 담겨져 있고 또 비유적인 표현이 많기 때문에 그 풀어진 속담 안에서 전하려는 주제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면 쉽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네, 속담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 속담에 어울리는 상황을, 속담을 쓸만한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시면서 기역으로 시작하는 속담 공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속담은 경주돌이면 다 옥석인가? 네, 우리나라에서 나는 옥 중에서 경주라는 지방, 여기 남부지방에 경주라는 지방에서 나는 옥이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 그렇다고 해서 이 경주에서 나는 모든 돌들이 다 옥인 거는 아니죠. 그래서 어떤 사물을 판단할 때 그것이 나는 지역이라든지 생산지 또는 그것의 이름만으로는 모든 것을 다 판단하기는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회사에서 어떤 인재를 선발할 때 그 사람이 어떤 대학을 다녔는지를 가지고 그 사람을 너무 높게 평가하거나 또는 너무 낮추어서 평가하는 것을 삼가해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물건을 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물건의 상호명만 보고 아, 이 물건은 무조건 좋을 거야 또는 무조건 나쁠 거야 라고 섣불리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경주돌이라고 다 옥석은 아니라는 겁니다. 네, 좋아요. 그 다음, 네, 계란과 관련된 속담 두 가지 살펴볼게요. 계란에도 뼈가 있다. 네, 우리가 먹는 계란은 말랑말랑한데 거기에 뼈가 있대요. 그만큼 운이 나쁘다라는 겁니다. 아, 나는 요즘 운이 나빠서 내가 먹는 계란에도 뼈가 있어. 이런 식의 표현을 속담을 비유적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사자성어로는 계란유골, 계란, 달걀에 이슬유, 뼈골, 계란에도 뼈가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곤달걀 지고 성 밑을 못 지나간다. 이런 속담도 있습니다. 곤 달걀, 이미 썩은 달걀, 그거를 지고 튼튼한 건축물인 성 밑을 못 지나간대요. 왜요? 바로 이 튼튼한 성이 내가 지나갈 때 무너져서 이 달걀이 깨질까봐. 근데 깨져봤자 이거는 썩은 달걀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일에 대해서 지나치게 걱정을 하고 두려워하는 경우를 뜻하죠. 내일 운동회인데 내일 비 오면 어떡하지? 내일 등굣길에 넘어지면 어떡하지? 아, 지금 저녁밥을 먹을까? 괜히 배탈 나면 어떡하지? 이런 식으로 어떤 일이든 간에 지나치게 두려워하거나 또는 지나치게 걱정하는 경우를 곤달걀 지고 성 밑으로 못 지나가는 꼴이라고 합니다. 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럼 다음 속담으로 넘어가서 이 속담은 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구르는 돌에 이끼 안 낀다. 네, 우리 등산을 할 때 보면요. 돌에 이끼가 듬성듬성 이렇게 수북히 또 쌓여있는, 이어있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텐데 이거는 그 돌이 가만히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만약 이 돌이 계속해서 움직이고 어딘가에 부딪혔다면 이끼가 낄 틈이 없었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부지런히 움직이고 하면 어딘가에 고여있지 않고 계속해서 발전한다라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안 낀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좋은 속담이지요. 그 다음, 구부러진 송곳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속담은 무조건 문장인 거는 아니에요. 구부러진 송곳처럼 이렇게 단어 또는 어구도 속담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구부러진 송곳. 송곳은 어딘가를 찌르거나 또는 이렇게 뾰족한 구멍을 내야 될 때, 그럴 때 쓰이는 도구인데 그게 구부러졌대요. 그러면 그걸로 이렇게 뭔가를 찌르거나 구멍을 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있기는 있는데 쓸모가 없어진 물건을 구부러진 송곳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비슷한 표현으로 지난 시간에 배운 뒤웅박, 끈 떨어진 뒤웅박이라는 표현도 구부러진 송곳과 같은 표현입니다. 뒤웅박은 우리가 박에서 꼭지를 따서 이 바가지처럼 쓰이는 것을 뒤웅박이라고 한다고 했죠. 네, 그것에 이렇게 줄을, 끈을 매달아서 우물에다가 이렇게 내려보내서 물을 퍼먹는 그런 도구로 쓰이거든요. 끈이 달린 뒤웅박. 근데 그 끈이 뚝 떨어졌어요. 오, 이러면 그 뒤웅박이 우물 안에서 그냥 혼자 둥둥 떠다니겠네요. 쓸모가 없죠. 있기는 있는데 쓸모가 없는 물건, 끈 떨어진 뒤웅박, 구부러진 송곳 같은 표현입니다. 네, 좋아요. 그 다음 몇 개 더 볼게요.
군불에 밥 짓기. 어떤 음식을 하기 위해서 불을 이미 뗐어요. 구워진 불에 그 음식 말고 이제 이어서 밥을 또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데워진 불에 계속해서 다른 음식을 하는 거는 쉽죠. 왜? 불이 이미 데워져 있으니까요. 자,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이 진행되는 결에 따라서 다른 일이 들어와도 쉽게 쉽게 해나갈 때 군불에 밥 짓는 경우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내가 열심히 수학 공부를 했더니 과학을 공부할 때 이 수학의 원리를 써먹어서 쉽게 풀려요. 또는 내가 운동, 요가를 열심히 했어요. 그랬더니 요가의 원리가 필라테스랑 비슷해서 필라테스를 할 때 또 쉽게 그 동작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군불에 밥 짓는 것처럼 아주 쉬운 경우이죠. 어떤 일의 결에 따라서 다른 일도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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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할 수가 있을 때 군불에 밥 짓기라는 표현을 씁니다. 네. 그 다음, 굿 못하는 무당, 장구 타박한다. 네, 무당은 장구라는 그런 도구를 이용해서 굿을 하는데 굿이 효력이 없을 때 아, 그 장구의 소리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 이렇게 자신의 재능, 이렇게 자신의 그런 재간을 탓하지 않고 도구를 탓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를 굿 못하는 무당, 장구 타박한다 라고 표현을 하지요. 어떤 학생이 선생님, 저 수학시험 못 본 이유가 연필 때문이에요. 아, 연필이 좀 안 좋아가지고 수학시험을 못 봤어요. 그러면 선생님은 속으로 아, 굿 못하는 무당 장구 타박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 친구에게 비슷한 표현으로 진정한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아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굿 못하는 무당 장구 타박한다. 이것과 비슷한 표현으로는 진정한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 같은 맥락입니다. 자, 그 다음 두 가지만 더 할게요. 속담. 귀한 그릇 쉽 깨진다. 네, 귀한 그릇일수록 쨍그랑 쉽게 깨진대요. 귀한 물건일수록 쉽게 망가진다. 더 나아가서 재주가 좋은 사람일수록 일찍 죽는다. 수명을 다한다. 이런 표현으로도 쓰입니다. 네, 귀한 그릇 쉽 깨진다. 자, 그 다음 우리 마지막 속담. 까마귀 미역 감듯. 까마귀는 지금 이 옷처럼 까마귀 때문에 미역을 감아봤자 티가 안 나요. 뭐 흰 비둘기에 미역을 감으면 딱 티가 나겠지만 까만 비둘기에는 미역을 감아봤자 티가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일의 결과물이 영 티가 안 나고 시원찮을 때 까마귀 미역 감듯 일을 했구나 라고 표현을 하지요. 네, 비슷한 사자성어로는 금의야행이 있습니다.
금, 금, 황금금, 옷, 그리고 밤야, 단일행. 비단 옷을 입고 금빛의 옷을 입고 밤에 다니는 것은 아무리 좋은 옷이더라도 어두운 밤에는 티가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일의 결과물이 영 시원찮고 티가 나지 않고 보람이 없을 때 금의야행 또는 까마귀 미역 감듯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좋습니다. 자, 오늘은 기역으로 된 속담 몇 가지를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았는데 아마 지난 시간, 이번 시간 강의를 잘 이해하셨다면 다음 시간에 니은으로 된 속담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군불에 밥 짓듯. 네, 여러분이 만약에 기초가 이렇게 탄탄히 속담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다면 다음 속담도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 군불을 따뜻하게 뜨겁게 준비하셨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 한 가지만 할게요. 우리가 속담을 이렇게 알게 되는 거는 그 속담을 반만 아는 거예요. 우리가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그거를 활용을 해야 이 속담을 전체를 다 이해하고 내 것으로 만드신 겁니다. 지금까지의 고유어 그리고 속담들을 다 내 것으로 만드셔서 말랑말랑한 우리말을 내 입에서 구사하시길 바라면서 네, 이상 말랑말랑 우리말 오경영 선생님이었습니다.